지금부터라도 꼭 챙겨드세요. 암세포 박멸하는 영양소 가득한 음식들. 암 예방에 좋은 영양소는 크게 항산화제, 섬유소, 파이토케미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기도 하지만 자외선, 흡연, 환경오염 등 외부 환경에 의해서도 생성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발생하면 세포를 손상시켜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섭취하면 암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과일, 채소, 견과류, 녹차, 와인 등이 있습니다. 둘째, 섬유소는 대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섬유소는 대변의 양을 늘려 대장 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섬유소는 암세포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섬유소를 풍부하게 섭취하면 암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해조류 등이 있습니다. 셋째, 파이토케미칼은 식물에 함유된 생리활성 물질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칼은 종류가 다양하며 각각 다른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칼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과일, 채소, 콩류, 버섯, 해조류 등이 있습니다. 한국 음식에는 암 예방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김치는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항산화제, 섬유소, 파이토케미칼 등이 풍부합니다. 김치에 들어있는 김치 유산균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된장은 콩을 발효시켜 만든 음식으로 항산화제, 섬유소, 파이토케미칼 등이 풍부합니다. 된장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청국장은 된장을 발효시켜 만든 음식으로 항산화제, 섬유소, 파이토케미칼 등이 풍부합니다. 청국장에 들어있는 제니스테인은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콩나물은 콩을 발아시켜 만든 음식으로 항산화제, 섬유소, 파이토케미칼 등이 풍부합니다. 콩나물에 들어있는 사포닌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근에 들어있는 이눌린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고구마, 사과, 배, 감, 자두, 딸기, 키위, 포도, 해조류 등도 암 예방에 좋은 한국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오백 그램 이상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통곡물, 콩류, 해조류 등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공식품, 육류, 설탕 섭취를 줄이고 금연, 금주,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